시편 이십칠 편 삼 절에서 사 절입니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내가 오히려 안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청하였던 한 가지 일 곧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나로 내 생전에 여호와의 집에 거하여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앙망하며 그 전에서 사모하게 하실 것이라. 제가 번역한 내용으로는요. 만약 그 군대가 나를 칠지라도 내 마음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만약 나를 향하여 전쟁이 일어난다 해도 마찬가지로 신뢰할 것입니다. 나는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께 한 가지를 구하였습니다. 바로 내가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것을 구하였습니다. 모든 나의 삶이 스스로 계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바라보며 그 성전 안에서 일하는 것입니다. 어, 만약 그 군대가 나를 진칠지라도 내 마음에 두려움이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어디까지일까요? 시편은 말하기를 하나님이 자기를 지켜주는데 군대, 즉 많은 무리가 자신에게 달려와 공격한다 해도 그 마음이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어떤 다른 존재와 도움을 요청할 필요가 없다는 그것이 그것입니다. 성경의 마음은 성경의 마음은 오직 하나님을 신뢰하고 신뢰함에 고정되어 있습니다. 나와 여러분도 이와 같기를 성경은 원하고 있습니다. 존경과 감사는 권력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아, 이것도 좀 중요한 말이네요. 그죠? 존경과 감사는 권력에서 나오지 않습니다. 힘으로 복종시킬 수는 있어도 마음에서 만들어져 밖으로 표현되는 존경과 감사는 얻을 수 없는 것입니다. 감사와 존경을 받는다는 그것은 단시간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감사와 존경은 삶의 관계 속에서 과일이 익어가는 것처럼 아주 달콤하게 익어가는 것입니다. 만약 나를 향하여 전쟁이 일어난다 할지라도 마찬가지로 신뢰할 것입니다. 누구를요? 하나님을요. 더욱 강하게 자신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음을 말하고 있는데 전쟁이 기자를 향하여 달려온다 해도, 성경이죠. 성, 여기서 기자를 향하여 달려온다 해도 많은 사람이 자기를 공격할 때 마음의 요동함 없이 하나님을 의지하던 것처럼 하나님을 신뢰할 것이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이 자신을 공격한다 해도, 또한 전쟁이 자신을 공격한다 해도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을 신뢰할 것을 강조하고 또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 절요. 나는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께 한 가지를 구하였습니다. 바로 내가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의 집에 거하는 것을 구하였습니다. 기자가 소망하는 것은, 여기 기자는 성경 말하네요. 이제 성경이 그 우리에게 말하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이, 이 소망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소망하고 있는 그것은 한 가지였습니다. 그리고 그 한 가지는 하나님이 살고 있는 집에 함께 거하는 그것이었습니다. 스스로 계신 영원한 하나님과 하나님의 집에 영원히 거하기를 소망하고 있습니다. 기자는 다른 어떤 것도 구하지 않았습니다. 솔로몬은 지혜를 구하였습니다. 그리고 이 시편 기자는 스스로 계신 영원하신 하나님이 거하는 하나님의 집에서 사는 그것을 구하였습니다. 왜 이같이 하나님의 집에 거주하는 이것만을 구하였을까요? <coughs> 보통 사람인 돈과 명예와 사랑과 건강을 구하였을 것인데, 성경은 돈도 명예도 사랑도 건강도 구하지 않고 하나님이 거주하는 장소에서 사는 것을 소망하고 있습니다. 모든 나의 삶이 스스로 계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바라보며 성전 안에서 일하는 것입니다. 시편 기자가 하나님이 거주하는 장소에서 살기를 원하고 있는 그것은 두 가지 이유 때문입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받고 싶음 때문입니다. 세상의 그 어떤 사랑보다도 진실하고 자신의 모든 삶을 완전하게 인도하며 보호해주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둘째는 하나님의 집에 거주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위해 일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말씀해 주는 교훈을 생각하면은요, 하나님을 신뢰하기 때문에 마음의 두려움이나 무서움이 없습니다. 우리가 중하게, 중하게 구해야 할 그것은 하나님이 거주하는 그 장소에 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온전하신 아름다운 사랑을 받으며 성전 안에 일을 하는 것이 가장 행복한 것, 그것임을, 행복한 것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보호하심 안에서 마음으로 하나님을 신뢰하는 하루가 되며 하나님의 아름다운 사랑을 받으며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모습으로 살기를, 살아주기를 바랍니다. 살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럽시다.